상, 낙, 아, 정 두문동정원의 시민정원사 양부장입니다. 이 영상은 아무 말 대잔치 카테고리의 첫째입니다. 이 영상을 통해 여러분들께 한국 증시가 극과열 상태에 들어섰다는 제 생각을 전합니다. 먼저 모든 투자 결정은 투자자 본인의 능력과 소신에 달린 것입니다. 자기가 투자하는데 남이 단 한 푼이라도 도와주는 것도 없고, 또한 돈을 벌어도 자기 돈이고 돈을 잃어도 자기 돈입니다. 제 생각이 여러분들의 투자 판단에 악영향을 끼쳐서 혹시 그 대소를 막론하고 재정적 손실이나 정신적 고통으로 이어질 수 있으니 이 점 특별히 주의 바랍니다. 두말하면 잔소리로 증시 상승에는 100가지 이유가 있고 반대로 그 하락에도 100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자연히 최근 한국 증시 급등세에도 온갖 이유를 갖다 붙일 수 있죠. 불행히도 저는 최근 한국 증시가 유례없이 과대평가 국면에 이미 진입했음을 확신한 채 글자 그대로 극과열을 투자자 여러분들께 엄중히 경고합니다. 실상 오늘 1월 22일 목요일 장중 5천 돌파가 그 마지막 환호성이 아닐까 싶습니다. 편의상 미 증시에 상장된 한일 양국 증시 추종 ETF의 주가 차트를 살펴보겠습니다. 이것은 한국의 원화와 일본의 엔화가 아닌 달러화 표시 자산인 탓에 객관적 비교가 가능하므로 한국 증시의 평가 수준을 가늠할 좋은 잣대가 됩니다. 적색선으로 표시된 EWJ가 일본 것으로 한국 것 EWY와 비교한 것입니다. 이 차트의 시작은 코로나 직전, 즉 지난 2020년 1월부터 시작됩니다. 저는 이제 모든 증시를 그때부터 비교하거든요. 그러면 이제 한국 증시가 급락했다가 급등했다가 또 급락했다가 횡보했다가 다시 급등하면서 최근의 모습으로 이어졌음을 잘 알 수 있습니다. 근데 묘하게도 일본 증시가 한국보다 덜 떨어지고 덜 올랐죠. 그리고 횡보 국면에서 한국 증시가 그 뒤로 늦게 추격하다가 대략 코스피 기준 4,000포인트부터 일본은 횡보세로 들어갔고요. 한국은 역전을 했습니다.
극히 사견으로 한국 증시 대표지수 코스피 기준에서요, 대략 3,000포인트면 단 한치도 의심할 바 없이 과소평가 국면입니다. 저는 3,000포인트까지는 싸니까 사야 된다고 생각해요. 만약에 지금 3,000포인트가 내려가면 저는 한국 증시 살 겁니다. 또 4,000까지는 정상평가 구간입니다. 즉 3,000포인트 아래면 두말할 것 없이 과소평가 국면이고요. 3,000에서 4,000까지는 정상 구간입니다. 그래서 제 개인적으로는 한 3,500에서 위로 4,000, 아래로 3,000까지 왔다 갔다 하는 것이 가장 좋지 않느냐. 만성적인 한국 증시의 과소평가 국면도 끝나고 그렇다고 과대평가 국면으로 넘어가지 않는 딱 적당하게 3,500에서 위로 4,000, 아래로 3,000까지 횡보하는 게 가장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지난 11월 4,000부터 오늘 1월 20일 목요일 장중 5,000까지 무려 1,000포인트, 약 25%의 상승을 했는데 명백히 고평가 구간에 들어간 것입니다. 특히 지난 2020년 코로나 사태와 최근 증시 변동세를 보면 뭔가 눈에 확 들어옵니다. 차트가 비슷하지 않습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2026년 지속적으로 하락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 전망이 맞을지 틀릴지는 그때 가보면 알겠죠. 여기서 4,500까지는 조정을 받을 거라고 확신하고요. 하여튼 4,500까지 내려가는 건 확실하고, 4,000까지도 저는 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제 평가에 따라 만약 제가 경제적 여유가 좀 있다면, 이런 말 하는 거 보면 없는 거죠. 제 전 재산을 한국 증시 하방에 베팅하고 싶습니다. 근데 안타깝게 돈도 없고 이미 하방 베팅에 들어가 있고, 또 증시는 아무도 모르기 때문에 진짜 미친 척하고 이게 한 4,500까지 왔다가 6,000으로 갈 수도 있거든요. <laughs> 그래서 이거를 이제 아무도 그 변동성을 맞출 수 없기 때문에, 물론 내리면 사고 오르면 팔고 해서 그 오르내림에 맞춰가지고 사고 팔고를 하면은 평가를 극대화할 수 있겠습니다만 그게 쉽지 않으니까 문제죠. 어쨌든 그렇습니다. 여담으로 한국인들이 일본의 선진지 견학을 자주 갑니다. 관에서도 자주 가고 민간도 가죠. 저는 이제 은퇴한 사람인데 전직에 있을 때 제 돈으로 이제 두 번 갔다 왔는데요. 그때 여러 가지로 느낀 게 많이 있습니다. 제가 온라인에서 오고 가다가 우연히 들은 이야기가 좀 있습니다. 그걸 제가 좀 살을 좀 보태가지고 여러분들께 전합니다.
현지의 한 일본인 관계자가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여러분에게 좋은 소식과 나쁜 소식이 있습니다. 먼저 좋은 소식부터 전해주겠습니다. 미래를 준비하는 한국인 여러분에게는 반면교사 삼기에 딱 좋은 일본이라는 선례가 있다는 것이죠. 다만 나쁜 소식도 전하지 않을 수 없군요. 정말 궁금합니다. 대체 왜 여러분은 우리 일본의 실패 사례를 고스란히 따라하는 것이죠? 실상 한국이 일본을 대체로 따라간다는 의견이 꽤 많습니다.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돌아보면 1980년대의 일본 부동산과 주식 극과열이 결국 금리 상승으로 이어졌고 일본의 장기 침체를 가져왔음은 널리 알려진 사실입니다. 지금, 아니 벌써 한참 지났죠. 우리가 일본의 그 길로 들어섰습니다. 이런 엄혹한 현실이 안타깝고 또 안타까울 뿐입니다. 그 이유를 찾고 그 책임을 누구에게 묻느냐는 것과는 별개의 문제로 이런 현실이 우리의 미래, 특히 우리의 청년들이 살아갈 미래를 어둡게 만든다는 것이 분명하잖아요. 그런 면에서 이미 현직에서 은퇴했지만 기성세대 한 사람으로서 20, 30대 청년들에게 미안한 마음을 전합니다. 부디 힘내서 이 어려운 시절을 잘 이겨내기 바랍니다. 단지 지금이 어렵고 앞으로가 어렵다고 좌절하지 않기 바랍니다. 저뿐만 아니라 저희 전 세대도 그런 어려움을 겪었고 그걸 돌파해서 살아왔습니다. 여러분들도 현재의 어려움을 잘 극복하셔서 밝은 미래를 맞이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두문동정원의 시민정원사 양부장이 전해드렸습니다. 상, 낙, 아, 정.